네, 안녕하세요. 진사로입니다. 이천이십육 수능 대비 한국사 삼 등급 맞춤형 개념 강의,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삼국 시대와 남북국 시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그 여러 나라의 성장 얘기하면서 연맹왕국까지 말씀을 드렸죠. 이제 그 연맹왕국들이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 요 삼국으로 이제 재편이 되고 그 다음의 흐름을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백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백제는 이제 사 세기가 전성기였어요. 이때 왕이 근초고왕이었는데, 어, 요 왕 이름까지는 몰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정사암회의라고 써 있는 거는 이제 백제의 최고 권력회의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정사암은 한 바위입니다. 그러니까 이 백제의 주요 대신들하고 왕이 이 정사암이라는 바위에서 회의를 했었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정사암회의는 간혹 선지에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사 세기가 전성기라고 했는데 그때 왕이었던 근초고왕은 이제 이 평양성, 고구려 영토였어요. 이 평양성을 공격을 해서 당시 고구려의 왕이었던 고국원 왕을 전사시킵니다. 예, 그래서 이때 굉장히 힘이 강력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동반도랑 외에 영향력을 미쳤다라는 거예요. 어, 뭐 지도를 잘 못 그리, 못 그리긴 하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지도래요. 자, 어, 사실 이제 이 백제가 여기 평양 지역 근처까지 이렇게 영역, 영역을 굉장히 크게 넓혔어요. 그리고 이제 이때 가야는 있었고, 이게 사 세기니까 이제 신라가 있었겠죠. 그래서 요 백제가 사 세기에는 굉장히 영토가 넓었는데 요동반도가 여기죠. 그 다음에 외에도 이쪽에 영향력을 미쳤어요. 물론 중국과의 교역도, 교역도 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때가 백제의 전성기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다만 이제 백여 년 후에 장수왕, 이거 오 세기예요. 광개토대왕 다음 왕이죠. 오 세기에 장수왕 공격을 받고 한성이 함락돼요. 그러니까 백제 수도였던 한성이 함락이 되고, 이때는 이제 백제 왕인 개로왕이 이때 죽게 돼요. 그러니까 고구려 입장에서는 원수를 갚은 거예요. 그래서 개로왕을 죽이고 이제 그 다음에 왕이었던 문주왕이 급하게 웅진, 지금의 공주 지역으로 수도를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일이 이제 시기상으로 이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웅진으로 옮겨간 시대에 요 무령왕이 이제 웅진 백제 시대를 중흥기로 이끌었던 왕이에요. 이제 이십이 담로의 왕족을 파견했다. 이건 매우 중요한 키워드인데, 그러니까 백제 영토를 스물둘로 나눠서 각 지역의 왕족을 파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왕권 강화, 왕권 강화의 한 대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국하고 외 이들과의 교류는 꾸준히 활성화했어요. 그리고 그 바로 다음에 나왔던 왕은 이제 성왕인데, 이 성왕은 사비, 지금의 충남 부여입니다. 요 지역으로 다시 한번 수도를 옮겨요. 왜냐하면 그 공주 지역 웅진의 공산성이 백제의 수도성이었는데 지금도 그 공산성 남아있으니까 가보시면 수도라기에는 조금 작아요. 아무래도 좀 공간이 좁다 보니까 좀 더 넓은 지역에서 이제 나라를 운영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성왕은 이제 사비로 천도를 했고, 이제 일시적으로 나라 이름도 남부여로 바꾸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요때 신라는 진흥왕 시대였어요. 그래서 요 성왕이 진흥왕하고 연합을 해서 한강을 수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백제 입장에서는 한강에서 건국된 나라이기 때문에 한강을 되찾는 거는 시대적 과제였어요. 그래서 진흥왕과 합쳐서 한강을 수복을 하는데, 대신에 나중에 이 진흥왕이 배신을 때리고 한강 지역 전체를 다 자기들이 먹어버려요. 이제 그래서 이 백제 성왕이 그 신라하고 관산성 전투, 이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 이 전투에서 그만 이 성왕이 전사를 하게 됩니다. 물론 여기까지 시험에 나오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이 정도의 흐름은 그냥 이해만 해두시고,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내용은 여기 적힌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성왕은 사비로 천도했고 국호를 남부여로 이제 개정을 했습니다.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 내용들보다는. 자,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예요. 자, 고구려는 전성기가 오 세기입니다. 이 오 세기 때가 광개토 대왕과 장수왕이 재위하던 시기예요. 그리고 요 제가회의는 앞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최고 귀족들의 권력기구 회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광개토 대왕이 나오기 전 이 소수림왕이 사 세기 왕인데, 제가 아까 백제 말씀드리면서 근초고왕이 그 고구려의 고국 원왕을 죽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고국 원왕이 죽고 나서 이제 고구려가 휘청합니다. 그때 이제 즉위했던 왕이 바로 소수림 왕인데, 이 왕은 그래서 이 휘청하는 고구려를 바로잡기 위해서 그 개혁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을 했어요. 요 개혁 정책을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고구려 소수림왕의 개혁 정책이 세 가지인데, 율령을 반포했다. 요건 이제 법이에요. 강력한 법체계. 그리고 불교를 수용했다. 요 불교를 수용한 거는 백성들의 사상을 한데 결집시킬 필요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태학을 설립했다. 요 태학은 대학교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의 최초 대학교 교육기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태학을 설립했다가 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대학교에서는 유학을 가르쳤어요.
임금님께 충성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그 다음에 부모에게 효도하고 이런 정신들, 이런 학문들을 가르친 게 이제 태학이었는데, 이렇게 하면서 왕권을 좀 더 강화를 시키고 백성들의 사상을 한데 모았다라는 이런 개혁 정책을 추진하신 분이 바로 소수림 왕입니다. 그래서 이제 흔들리던 고구려를 바로 잡고, 그 다음에 이제 고국 양왕을 거쳐서 그 뒤에 광개토 대왕이 이제 왕위에 올라서죠. 자, 이 한자의 뜻을 보면 넓, 넓게 토지를 개척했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넓은 영토를 만든 왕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한강 이북을 차지했다 이런 것도 써놨지만 저 만주 지역 쪽으로는 어마어마하게 나아갔어요. 그래서 이때 이제 고구려 영토가 굉장히 많이 넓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지난 시간에 가야 얘기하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제 신라에 침입한 왜를 격퇴하기도 했다. 그래서 이때 신라가 그 내물 마립간이라고 했죠. 요 내물 마립간이 그 광개토 대왕한테 에스오에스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광개토 대왕이 군대를, 정예 부대를 보내가지고 왜를 격퇴하고 금관 가야까지 이제 금관 가야까지 공격을 하게 했던 이런 일이 광개토 대왕 시기에 있었고, 그 뒤로 나왔던 장수왕, 굉장히 오래 사셨습니다. 이 장수왕은 이제 한강 이북뿐만이 아니라 그 밑에까지, 이제 한강 이남 지역까지 차지하기 위해서 맨 처음엔 평양으로 천도를 했어요. 남진 정책, 남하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 평양으로 천도를 했고, 그리고 드디어 한강 유역을 차지했었습니다. 이 한강 유역은 삼국시대에 고구려, 백제, 신라가 서로 놓고 싸웠어요. 왜냐하면 이 한강 유역 주변이 굉장히 농사를 짓기에 적합한 땅이 많았고, 또 한 가지는 이 한강을 통해서 배가 나가면 이게 중국과의 교역이 굉장히 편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 한강은 그 각각의 나라의 그 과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신라예요. 신라는 이제 다른 지역보다는 발전 속도가 늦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당시 동아시아에서는 중국이 가장 선진국이었는데 고구려나 백제는 어쨌든 중국하고 교역하기 좀 여건이 괜찮았어요. 다만 신라는 떨어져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발전 속도가 좀 늦어서 이제 고대 국가의 체계로 발전된 것도 늦고, 제가 이제 계속 뭐 내물, 마립간 이렇게 말씀드린 요 마립간이 임금의 호칭이에요. 이제 처음에 그 처음에는 거서간, 그 다음에 뭐 이사금, 차차웅, 마립간 이런 식으로 임금을 부르는 호칭도 정립이 안 됐었습니다. 그랬다가 이 지증왕 때까지 와야 왕이라는 호칭이 처음으로 사용이 돼요. 그 전까지는 마립간이었고 나라 이름도 신라가 아니라 서라벌이었어요. 뭐 이런 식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전성기가 다소 늦게 왔습니다. 육 세기 진흥왕 시기예요. 어, 여기 지증왕 써놨지만 지증왕, 법흥왕, 진흥왕 이렇게 이어지는데, 요때 이제 전성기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제 제가 전성기라고 자꾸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한강을 차지했던 시기예요.
백제는 그전에도 한강을 계속 차지하고 있었지만 오 세기에는 고구려, 육 세기 이후에는 신라가 한강 유역을 갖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라의 최고 귀족회의는 화백회의라고 불렀어요. 이제 성골과 진골이 참여하는 회의라고 보면 됩니다. 그 성골, 진골 말씀드린 건 신분제도인 골품제, 요거랑 관련이 있죠. 이제 성골, 그 다음에 진골, 그 다음에 이제 육두품, 오두품, 사두품, 일두품까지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사두품 이상의 귀족이에요. 그리고 이제 성골은 왕족, 진골은 최고 귀족인데, 다만 이 성골은 진덕여왕 때 돼서 대가 끊어지고 그 뒤부터 이제 김춘추 무열왕 시대부터는 진골이 왕위를 잇게 됩니다. 이제 요건 신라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신분 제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라의 주요 왕들, 내물 마립간, 이제 그 오 세기 초의 왕이에요. 이제 왜가 침략을 했을 때 고구려에 도움 요청했다. 제가 아까 뭐 광개토 대왕 때도 말씀드렸고 지난 시간 가야 얘기하면서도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때 이제 그 전까지는 박씨, 석씨, 김씨가 이제 돌아가면서 왕을 했는데 이때부터는 김씨가 왕위 계승을 하도록 체계가 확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좀 늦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지증왕, 육 세기의 왕입니다. 요 지증왕은 신라라는 나라 이름과 왕이라는 그 임금의 호칭을 이제 처음으로 사용하게 됐어요. 그 전까지는 서라벌, 마립간 이랬다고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장군 이사부를 시켜서 우산국, 이 우산국은 지금의 울릉도, 예, 요 우산국을 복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울릉도, 그 다음에 부속도서였던 독도가 이제 우리나라 역사로 들어온 게 이 신라의 지증왕 때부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뒤에 이제 법흥왕도 개혁 정책을 했던 게 율령 반포 불교공인. 자, 그래서 요게 이제 고구려랑 신라가 다 개혁 정책을 했어요. 율령 불교가 공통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 어느 한 나라를 특정 지을 수 있는 키워드는 아니죠. 그래서 고구려 쪽에 나오는 키워드에 태학 설립이 좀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신라도 율령과 불교가 있었기 때문에 고구려를 뜻하는 키워드로 태학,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이제 신라의 경우에는 불교가 공인된 게 이차돈 승려가 순교하면서부터 이제 불교가 공식적인 종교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법흥왕이 금관가야를 병합했다. 이런 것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진흥왕은 한강 유역을 차지했고 대가야를 병합을 하면서 이때 이제 가야 연맹이 이때 완전히 끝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함경도 지역까지 영토를 넓혔다. 이런 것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제 요 삼국시대는 왕보다는 나라에서 있었던 일이 좀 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 가야를 없앤 건 신라구나. 요 정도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뭐 이차돈 순교 이런 게 나오면 이제 아, 이거 신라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육 세기까지의 내용이고 이제 칠 세기 때 볼게요.
이 칠 세기의 삼국 시대는 조금 더 복잡했어요. 그러니까 고구려의 경우에는 이때 중국이 그 통일 왕조를 만들게 됩니다. 그 전에 고구려가 광개토대왕 장수왕 시기에 전성기가 될 수 있었던 게 그때 중국이 분열 시기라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있었던 거예요. 중국 대륙에서. 근데 이제 수나라가 그 중국 대륙을 통일을 하면서 눈이 이제 바깥쪽으로 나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고구려를 먼저 노렸는데 이 살수대첩, 이게 지금의 북한 청천강 지역인데 여기서 을지문덕 장군이 이 수나라의 대군을 완전히 격퇴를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수나라가 급격하게 몰락해서 이제 뭐 십몇 년 만에 멸망하는 원인이 되죠. 그래서 이제 이때 수나라를 완전히 격퇴를 해버리고 그 뒤에 이제 연개소문 장군이었는데 이 사람이 정변을 일으켜서 정권을 장악을 해요. 그리고 연개소문이 정권을 장악했던 이 시기에 당나라가 다시 한번 고구려를 쳐들어와요. 수나라 다음 나라죠. 근데 이것도 안시성 전투에서 이제 이 당나라를 격퇴하면서 다시 물러가게 만듭니다. 이때 당나라의 황제가 당태종이었는데 이 당태종이 아마 그 유일하게 패했던 전투가 바로 이 안시성 전투일 거예요. 그래서 이 당나라까지 격퇴를 하면서 이제 나라를 계속 유지를 했습니다. 대신에 이때 실, 이때 이제 약간은 복잡해요. 백제 얘기는 제가 안 써놨지만 이 시기에 백제는 신라하고 싸움을 벌였어요. 대야성 전투라고 해가지고 이제 싸움을 벌여서 이 백제가 대야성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라의 경우에는 이 백제를 없애야 되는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신라의 김춘추가 고구려로 가서 연개소문을 만나는데 그 우리 연합해서 백제 좀 없애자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연개소문이 이제 그 뭐냐 받아들일 수 없는 조건을 내세워서 이제 이 연합이 성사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신라의 김춘추가 당나라로 가가지고 이제 당나라의 그 황제한테 이제 얘기를 합니다. 당나라는 너희는 고구려를 노리고 있다는 사실 안다. 우리는 백제를 노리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합쳐서 고구려 없애고 백제 없애고 하자. 이렇게 이제 협상을 해가지고 연합이 성사가 돼요. 그래서 이 연합군이 먼저 백제를 육백육십 년에 멸망을 시키고 뒤이어서 고구려를 육백육십팔 년에 멸망을 시켜요. 그래서 이제 나당 연합이 백제 멸망, 고구려 멸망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당나라는 신라까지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 그게 나당 전쟁이죠. 이 전쟁을 승리하면서 육백칠십육 년에 신라가, 신라가 이겼어요. 신라가 이기면서 이제 삼국을 통일하게 돼요. 그래서 이 칠 세기에는 그 고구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격변이 심했던 시기고 결국은 멸망을 했죠. 그리고 신라는 당나라와 연합을 해서 삼국을 통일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그 통일 신라가 만들어져요. 다만 이제 멸망한 고구려의 유민들이 대조영을 중심으로 발해를 세우는데 요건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먼저 통일신라입니다.
이 통일신라가 만들어질 때의 기반을 만든 왕이 바로 무열왕. 이분이 김춘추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당나라 가가지고 나당연합을 맺었던 때는 왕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때 이제 그 진덕 여왕이 이제 돌아가시면서 이제 성골 쪽에 더 이상 왕위를 이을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진골에서 왕을 맡아야 되는데, 이때 워낙 이 김춘추가 세운 공로가 많다 보니까 이 김춘추가 신하의 추대를 받아서 왕에 올라요. 그분이 무열왕이 됩니다. 이 무열왕은 나당연합 결성, 좀 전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백제 멸망까지 보고 돌아가세요. 그리고 그 뒤에 왕이 문무왕입니다. 요 문무왕이 이제 고구려 멸망과 삼국통일 업적을 이룩한 왕이에요. 그리고 이 문무왕은 이제 나라를 워낙 사랑해서 돌아가실 때도 나는 신라를 지키겠다라는 의지를 표현하면서 나, 나의 무덤은 바다에 만들어 달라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신라 경주 쪽에 가시면 문무대왕릉은 바다에 있습니다. 여기 아침에 해돋이 보면 정말 멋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끔 이런 거 보러 가는 걸 좋아해서 얼마 전에 문무대왕릉에 갔습니다. 해돋이 보러 갔어요. 근데 거기 기운이 정말 강력하다 보니까 이제 무속인들도 많이 와가지고 뭐 이렇게 제사도 지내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경주 가시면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삼국 통일의 업적을 일으켰다라는 거고, 근데 중요한 왕은 신문왕이에요. 요 두 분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음, 시험에 나오는 걸로 중요한 거는 신문왕입니다. 이분은 이제 문무왕 바로 뒤에 왕이기 때문에 이때는 왕권이 굉장히 강했죠. 신라가 삼국을 통일했을 때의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왕권이 강한데, 그래서 이제 자기 의지를 강력하게 추진했던 게 이제 녹읍을 폐지했다. 요거 선지에 잘 나와요. 이 녹읍이라는 건 원래 그 관리, 귀족 관료들한테 줬던 그 월급 대신에 줬던 토지, 그 이 토지라고 하면 좀 그렇고 그 토지에 세금을 걷는 권리예요. 그러니까 뭐 그 토지 주인은 백성들이죠. 근데 그 백성들이 이제 그 토지에 세금을 내는데 그 세금을 받아서 그게 자기 월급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제도 중에서 이 권리를 받으면은 그 백성들의 노동력까지 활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녹읍이었는데 걔를 폐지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성들의 노동력 사용을 못하게 만든 거예요. 왜냐하면 백성들의 노동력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버리면 그 노동력을 군사력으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이제 이 귀족 세력을 약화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녹읍 체계를 없앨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녹읍을 폐지했고, 그 다음에 국학을 설치했어요. 이게 대학교입니다. 고구려에서 태학이 있었듯이 신라는 국학이에요. 이 대학교 교육기관 국학을 설치해서 태학과 마찬가지로 유학을 가르치고 임금에게 충성하는 신하들을 배출하게끔 만든 이런 왕권 강화 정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방 통치 체제도 완비를 시켰는데 이게 바로 이제 구주오소경이죠.
이제 통일신라의 영토를 아홉 개로 나눠서 주, 그 다음에 이제 경주가 아무래도 통일신라 중에서 좀 너무 남동쪽에 치우쳐 있으니까 다른 지역에 이제 균일하게 그 수도 역할을 할 만한 다섯 개의 작은 경주를 만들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초기에 통일신라는 이와 같이 발전이 됐었는데 다만 말기로 넘어가면서 좀 이제 혼란스러워져요. 자, 그 통일신라 말기 시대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중앙에서 혜공왕이 피살되는데 이 혜공왕이 피살이 된 거는 의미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이 혜공왕이 그 무열왕 계열의 마지막 왕이에요. 김춘추 계열이죠. 그 무열왕, 문무왕, 문무왕, 신문왕 이런 이제 왕들이 통일신라로 만드는데 굉장히 큰 업적을 이룩한 왕들이에요. 근데 이 라인이 그러니까 왕권이 대, 대단히 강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 라인의 왕이었던 혜공왕이 피살당하고 이제 김춘추 라인이 없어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남은 진국들, 진골 귀족들끼리 왕위 다툼이 치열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이 이렇게 중앙에서 싸워대니까 지방에 관한 통치 권력인 통치가 약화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방은 중앙 통제가 약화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 호족들이 성장을 합니다. 이 호족은 지방의 독립 세력이에요. 중앙에서는 자기들끼리 싸우느라 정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방에서 이제 각 지역의 그 유지들이 내가 이 지역의 성주다, 장군이다 이러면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들을 호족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거의 최초의 호족이 아마도 장보고일 거예요. 전남 완도 지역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해상무역하고 해적 소탕하면서 호족의 세력, 호족으로서 성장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좀 자주 접할 만한 분들이 견훤, 궁예, 왕건 이런 호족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나중에 후삼국을 세우죠. 견훤은 후고구려를 세웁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었던 왕건이 이제 신하들의 추대를 받아서, 아 죄송해요. 궁예가, 궁예가 후고구려를 세우고 이 밑에 신하로 있었던 왕건이 이제 그 궁예를 몰아내고 이제 본인이 왕위에 올라서 고려를 만듭니다. 그리고 견훤은 궁예보다 먼저 후백제를 세워요. 그래서 후백제와 후고구려, 신라까지 후삼국 시대를 열게 된다라는 거고, 그 외에 기억하셔야 될 게 이제 독서 삼품과. 요건 이제 그 관리들한테 책을 읽게 해서 시험을 보겠다라고 한 거예요. 이 원성왕이 시행을 했는데 이제 시행이 아주 매끄럽게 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치원, 굉장한 천재분이에요. 이분 이제 진성여왕 시기에 시무책을 건의를 했어요. 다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선종은 불교 중에 한 종파예요. 이 당시에 불교 종파가 교종하고 선종이 있었는데, 이 교종의 경우에는 이제 교리를 이해하면서 공부를 하는 종파, 그 다음에 선종은 참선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는 종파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귀족들은 교종을 선호했죠. 왜냐하면 이때 교리를 공부하려면 책을 읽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글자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대다수의 서민들, 뭐 평민들은 당연히 글자를 모르니까 교종을 접할 수가 없었어요. 대신에 이 선종은 참선만 하면 깨달음을 얻을 수 있고 부처가 될 수 있다. 다음 세상에서 왕으로 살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이었기 때문에 이 선종이 마지막에 가서 굉장히 크게 확산이 됩니다. 이 호족들이 이 선종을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해요. 이제 자기 밑에 있는 백성들을 결집시킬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호족들이 선종을 굉장히 많이 지원을 했던 이런 흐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 딱 들어봐도 굉장히 혼란스러웠구나라는 느낌이 팍 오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발해 말씀드릴게요. 통일신라가 남쪽에 있었고 발해가 북쪽에 있었기 때문에 남북국 시대 이렇게 불렀던 겁니다. 자, 고구려의 장수였던 대조영이 이제 그 멸망한 고구려의 귀족과 유민들을 규합해서 동모산 일대에서 발해를 세워요. 이게 육백구십팔 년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조영이 발해를 세웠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대조영도 고구려의 장수지만 고구려 계승의식이 굉장히 컸어요. 이제 요거는 굉장히 중요하니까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고구려 계승의식을 굉장히 깊이 있게 갖고 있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문왕, 요 왕 이름까지는 모르셔도 되지만 주자감을 설치했어요. 역시 요 주자감도 대학교입니다. 이제 왜 세웠는지는 다 똑같아요. 왕권 강화의 한 대책으로 이제 그 왕에게 충성하는 인재들을 배출하기 위한 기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선왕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이때가 발해의 전성기 시대예요. 영토가 굉장히 컸는데 이때 최대 영토라고 했는데 이건 이제 러시아 연해주 지역 포함해서 그 예전 고구려 광개토 대왕 때보다도 훨씬 더 넓은, 예, 그 영토를 확보를 했던 시기예요. 그리고 이때 지방행정구역 체계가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 자, 그리고 해동성국이라고 불렸다라는 거죠. 자, <clears throat> 이 발해도 시험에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됩니다. 다만 이제 이 나라에서 있었던 일로 옳은 것은으로 많이 나오는데, 제가 지금 밑줄 그은 내용 중에서 어떤 게 본문, 어떤 게 선지 이렇게 나올지는 몰라요. 그래서 이제 대조영이 발해를 건국했고 고구려 계승의식을 표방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자감이 있었다. 그리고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의 지방행정구역 체계를 갖고 있었고 전성기 시기에 해동성국이라고 불렸다 정도를 발해의 특징으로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후삼국의 성립과 통일 말씀드릴 텐데, 이 부분은 시험에서는 뭐 이렇게 자세히 등장하지가 않습니다. 그냥 이제 흐름 때문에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견훤이 후백제를 건국을 했고 궁예가 후고구려를 건국을 했어요. 이게 구백 년, 구백일 년인데 어, 이 두 분은 다 호족 출신이다 그랬죠. 그리고 이제 그 후고구려의 왕건이 신하의 추대를 받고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에 궁예가 굉장히 폭정을 했어요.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어? 이 사 달러 아저씨. 그게 이제 궁예인데, 그, 이, 이게 막 사람을 막 죽여요. 관심법 해가지고 막 뭐 저 사람은 나에 대해서 반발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 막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그냥 죽이고, 심지어 자기 아내까지도, 그러니까 왕후죠. 그 아내까지도 막 그 입에 담기 힘든 이런 형벌을 줘가지고 죽여요. 막 이런 식으로 워낙 폭정이 심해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신하들이 이제 궁예를 몰아내고 왕건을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왕건이 나라 이름을 고려로 바꾸게 돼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그 태조 왕건의 고려가 이제 포용 정책을 굉장히 펼쳐요. 왜냐하면 이때만 해도 인구 숫자가 나라의 힘이었어요. 그래서 발해 유민을 포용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궁예는 신라하고 적대 관계였는데 이 왕건은 신라의 친화적인 관계를 유지를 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후백제하고는 계속 희대의 라이벌로 싸웠어요. 그러니까 견훤과 왕건은 계속 싸웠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 후백제 견훤이 자기 아들 신검에 의해서 왕위에서 쫓겨나요. 그래서 신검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궁예를 갖다가, 아, 견훤을 갖다가 저 김제 금산사에 가둬버리고 자기가 왕이 되는 이런 사건이 벌어지게 되니까 이 견훤이 그 금산사를 탈출해서 고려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왕건하고 힘을 합쳐가지고 전투를 벌여서 신검의 후백제를 멸망시키면서 이제 후삼국이 통일이 돼요. 그래서 이제 고려가 후삼국을 통일하는 데 있어서 이제 견훤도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만, 여기서 시험에 나오는 건 딱 하나예요. 이런 내용들이 나오진 않고요. 왕건이 후삼국을 통일했다. 요거 하나가 시험에 나오게 됩니다. 요거는 다음 시간에 고려시대 다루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배운 내용은 이와 같이 정리가 됩니다. 어, 삼국과 남북국이었어요. 그래서 이 삼국에 대해서는 백제, 고구려, 신라, 남북국이 통일신라와 발해죠. 자, 백제의 경우에는 마한을 복속하면서 성장했다. 요건 이제 지난 시간 연맹왕국 시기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평양성을 공격하면서 고국 원왕을 죽였다라는 거, 그 다음에 웅진으로 천도했다. 그리고 이십이 담로의 왕족을 파견했다라는 거, 사비로 천도했다.
이 삼국시대가 수능에 나올 때는 주로 어느 나라로 물어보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나라 기준으로 정리를 했는데 백제는 요 정도입니다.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의 경우에는 개혁 정책을 펼쳤는데 이 개혁 정책이라고 보다는 태학을 설치했다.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그 신라에 침입한 왜를 격퇴했다. 이게 광개토 대왕 때 있었던 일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평양으로 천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평양을 공격한 건 백제고 평양으로 천도한 건 고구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신라는 진한을 복속하면서 성장한 나라. 그 다음에 개혁정책은 율령과 불교가 있었는데 이제 가야를 병합했다. 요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신라랑 통일신라가 한 문제로 출제될 수 있어요. 같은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통일신라의 경우에는 녹읍을 폐지했다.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국학 설치. 요거 이제 그리고 구주오소경의 지방행정구역 제도. 예, 요거 이제 중요하고요. 그 말기로 넘어가게 되면 진골 귀족 간의 왕위 다툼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지방의 독립 세력이었던 호족이 성장하게 된다. 이제 이렇게 흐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통일신라보다는 제 경험상 발해가 조금 더 많이 출제가 되는데 이제 이 발해의 경우에는 주자감을 설치했다. 요 대학교였죠. 그리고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 그리고 해동성국, 해동성국이라고 불렸다 정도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나온 내용 중에서 시험에서 한 문제 또는 두 문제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제 키워드 위주로 한번 핵심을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업 들어주신 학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고려시대를 주제로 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